오, 입질. 자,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감성돔이네. 이야, 좋습니다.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시간이 이제 일곱 시가 좀 됐는데, 이제 채비를 꾸려놓고 조금 날이 밝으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방울이 날리네요. 여기는 통영 곤리도입니다. 오, 입질. 자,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감성돔이네. 이야, 좋습니다. 시작이 좋습니다. 자, 집어가 한 삼십 분 정도 되니까 한 마리 오네요. 크릴에 반응을 합니다. 좋다. 천천히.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네요. 자, 왔습니다. 감성돔이네요. 자, 왔습니다. 정확하게 옆에 걸렸습니다. 삼십 조금 넘겠네요. 자, 시작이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자, 일단 들어가 있어라. 자, 아직 인사도 드리기 전인데 감성돔이 반응을 해줍니다. 자, 시작이 좋습니다. 조금 더 밝아오면 인사를 드리고 이제 조금 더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밝아. 잡으네요, 잡아. 어? 야, 이게 청돔인가? 오, 입질, 입질, 입질. 아싸. 잡아입니다, 잡아.
어허, 참돔 올라온다. 골치 아프다. 참돔 가거라. 반갑습니다. 낚시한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날씨가 별로 좋지가 못합니다. 북서 바람이 강하게 부는 주말 아침인데요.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는 내만권에 들어왔고요. 여기는 통영 곤리도입니다. 곤리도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앞에는 미역 양식장입니다. 포인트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런, 이런 아침에 밑밥을 놓고 한 삼십 분 정도 됐을 때 감성돔 첫 입질을 받고 참돔, 청돔까지 다양하게 입질을 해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안 좋은 날씨 속에 그래도 또 나왔으니까 즐겨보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현재 들물이 좌에서 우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평균 수심은 팔 미터권을 보고 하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저는 조금 앞쪽에 한 칠 미터권을 노리고 있는 중에 요 앞쪽에 수중여 같은 게, 턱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흘리면서 요 앞쪽에 입질을 받는 패턴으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미끼는 이제 크릴 그리고 옥수수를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아침에는 아, 오늘 저 멀리 보이는 서풍 방향 쪽에는 벌써 이른 아침부터 백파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하고 있습니다. 안 좋, 날씨가 안 좋다는 얘기죠. 음, 너울도 있고 안 좋은 날씨는 틀림없습니다. 그나마 곤리 통영 내만권에는 바람을 등지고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들어왔는데요. 입질. 자, 이거 뭐가 잡어가 달라듭니다. 크릴을 넣으니까 잡어가 타네요. 보고입니다. 보고. 다리를 조금 옆쪽으로 옮겼습니다. 캐스팅하고 자, 흘릴 수 있는 지점이 너무 좁아서 조금 뒤쪽에서 흘리는 방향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입질. 자, 왔습니다. 아, 오, 힘든다. 아하, 혹돔이네. <laughs> 혹돔이네, 혹돔.
그런 느낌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감성돔 특유의 채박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자, 한번 했습니다. 정확하게 옆에 걸렸습니다. 으따 크다. 일단 들어가 있어라. 같이 놀아라. <laughs> 조류가 좌에서 우측으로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덜 밀어주는데 수심 지금 한 팔 미터 정도 계속 유지를 하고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자, 크릴을 썼다가 다시 옥수수 썼다가 이렇게 병행하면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어신찌를 쭉 가지고 가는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자, 입질 잡았습니다. 와, 어렵게 받아냈다. 채비 한번 터트리고 다시 채비를 뿌려서 몇 번 흘리는 중에 들어가네요. 크릴에 반응을 합니다. 에이, 골치 아프네. 속았습니다. 속았습니다. 노래미입니다. 우와. 노래미는 어, 금어기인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이 녀석은 나중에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켰다. 아, 날물, 들물로 바뀌고 나서는 그렇다 할 입질이 없었는데 반응을 해주네요. 똥바람 속에서도 그런 입질은 해주기는 합니다. 자, 일단 뭔가 왔습니다. 아, 혹돔 이놈의 자식. 혹돔이네. 아, 정확하게 옆에 걸렸습니다. 들어가 있어. 나중에 살려줄게. <laughs> 아자. 십 미터 주고 조금 멀리 캐스팅해서 흘리는 중에 쭉 가지고 가는 패턴이네요.
자, 현재 시간이 한 시 삼십 분이 다 됐습니다. 이제 두 시 철수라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오늘 이른 아침에 감성돔 얼굴을 봤는데, 자, 스타트가 좋았지만 연타로는 오지는 않았네요. 자, 감성돔 같은 녀석 혹돔 손맛을 보고 그리고 잔손맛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안 좋은 날씨 속에 그래도 손맛 봐서 다행인 것 같네요. 주변 정리하고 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조갑니다. 네. 오늘 제일 햇 뿔소라를 한 마리 했네요. <laughs> 뿔소라가 제일 웃깁니다. 자, 감성돔 삼십일, 이 혹돔도 손맛을 받고, 노래미는 십일 달까지 금어기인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뭐 방생할 거라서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자, 방생하겠습니다. 가거라! 가라! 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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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라!